나도 있는데 무서운 이야기. 초등학생 때였어. 여름이라 그 태풍이 왔거든. 그 자- 태풍이 많이 오는 장마철이었어. 그래서 아침부터 엄청 어둡고 비가 많이 오는 <laughs> 날이었어. 근데 화장실에 가고 싶은 거야. 학교에 있는데. 난 그래서 그 또래 애들처럼 친구 보고 같이 화장실 가자고 했지. 혼자 가기 무서우니까. 친구는 좀 귀찮아했지만 같이 가졌다? 그런데 그날따라 화장실 불이 안 들어오는 거야. 하지만 난 뭐 친구도 있고 아침이라 막 깜깜한 건 아니어서 화장실에 들어갔지. 근데 누가 똑똑 노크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똑똑 나도 답을 했지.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똑똑 하는 거야. 난 그때 이놈이, 친구놈이 장난친다는 걸로 알았어. 하지만 혹시 남일 줄, 다른 사람일 줄 모르니까 바지를 올리며 똑똑했지만, 나가면 이 새끼 죽었다 생각을 하며 막 옷 정리를 하고 나가는 순간 또 똑똑하는 거야. 오, 빼박. 딱 걸린 거지. 그 똑똑 소리가 그친과 동시에 야 하며 문을 콱 열었다. 근데 화장실에 아무도 없더라고. 순간 친구가 잽싸게 도망을 갔다고 생각한 나는 교실로 가서 너 왜 장난쳐 그랬더니 친구놈이 어? 뭔 소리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네가 자꾸 노크 했잖아. 장난쳤잖아 하니까 뭔 소리야? 난 너 화장실 들어가는 거 보고 바로 교실로 왔는데 했다. 그랬다. 친구가 노크한 게 아니라 귀신이 노크한 것이다. 애들아 무서업다 들어가자.